안녕하세요. 신나는 하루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 폰 그걸 좀 바꾸는 걸 설명해 드릴 건데요. 네, 일단은 지금 제 폰 이렇게 그런 건데요. 일단 이걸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모아두는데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있는데 아까 그거는 이거고요. 하루소녀 테마입니다. 신난 하루인데 하루소녀. 그리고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이것도 좋아요. 심플 화이트 그 후드 곰돌인데요. 이런 거예요. 네, 이런 거라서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데 좀 달라요. 이런 거. 네, 또 뭐나 이렇게 다르죠. 그리고 또 이렇게 누르면 이게 화면까지 이렇게 바뀌어요. 그래서 그게 좀 좋기도 하고, 이런 것도. 그리고 몰랑이도 제일 처음에 했던 건데 이거는 좀 귀여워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. 저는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또 화면이 바뀌고요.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하루소녀 테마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저는 이게 좀 뭔가 그런 게 있어요. 이쁘지 않아요? <clears throat> 네, 그럼 지금까지 폰 화면 바꾸기 <laughs> 였습니다.